그 사백십육 페이지 그 맨 밑에 그 사 보면은, 에, 거기 보면은 이제 그 사, 에, 인도 출신 의사이며 미국에서 뉴에이지 영성과 대체의학에 관련된 많은 책을 쓰고 강연을 하는 그 디펙 초프라. 이 디펙 초프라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 예, 근데 이 사람은 뭐, 뭐 정통 기독교를 얘기하는 사람은 전혀 아니고, 뭐 뉴에이저, 뭐 전형적인 뭐, 예, 어떤 신비주의자, 그다음 뉴에이저, 뭐 이런, 예, 관점으로 예, 기독교를 또 바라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디펙 초프라의 영향을, 영향이 미국 같은 사람, 미국은 굉장히 커요. 이런 사람들의 글을, 책을 많은 미국 사람들이 읽고 잘못된 예수님, 잘못된 기독교를 막 알아가가지고 그 참 문제. 우리나라에도 영향이 많이 커요. 그리고 더 나쁜 건 뭐냐면, 에, 기독교 신학자들이나 목회자들이 이 디펙 초프라의 글을 읽고, 어, 그 책이라든가 설교에, 에, 그 내용이 들어간 거예요. 에, 특별히 이제 그 뭐 영성주의자들은 특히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한국에서도 미국에서는 이 영성주의자들이 이 디펙 초프라나 이런 사람들의 영향을, 에, 간접적으로 많이 받아요. 그래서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합니다. 예. 자, 여기 이 사람이 한 헛소리 한번 볼까요? 사백십칠 페이지 보면은, 어, 죽음이 없으면 현재 순간도 있을 수 없다. 앞선 생이 죽어야 새로운 현재의 삶이 태어난다. 내 육신의 오래된 세포가 죽어야 새로운 세포가 태어난다. 이것이 바로 창조의 기적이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근데 사람들이 이런 글을 읽으면 무슨 생각하냐면, 아, 굉장히 참 차원 높은, 수준 높은 얘기구나. 아, 뭔가 수준 높은 그 영성에 관한 얘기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문제예요. 이 글을 하나하나 따져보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 디펙 초프라에게 이게 뭔 말이냐면 지도 모르면서 하는 말이에요. 어, 그러면서 보세요. 삶과 죽음은 영원성 안에서 서로 어울려 춤을 춘다. 다행히도 우리는 늘 새롭게 창조되는 우주 안에서 숨을 쉬면서 살아가고 있다. 자, 이제 우리 모두가 우주의 무도에 참여할 시간이다. 그러니까 이게 문학적으로는 굉장히 멋있을 수 있지, 멋있는 글이겠지만 실제적인 의미에서 이 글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고, 그리고 뭡니까? 성경의 교리와는 전혀 안 맞는 거예요.
왜요? 인간은 삶과 죽음의 경계가 분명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죽음 이후에도 우리 인간의 삶은 어때요? 명확해요. 뚜렷해요. 절대 윤회가 없습니다. 절대 윤회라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런 그 디펙 초프라가 말하는 예수, 예수는 성경에서 말하는 예, <coughs> 예수가 아니라 다른 예수예요. 신비주의적인 예수. 마치 그 인도의 그 힌두교, <coughs> 힌두교의 깊이 어때요? 그런 영향을 받은 그런 예수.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사람들의 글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의 글을 읽은 신학자들이나 목회자들이 말하는 걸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뭐가 문제냐면 지금 이 기독교 세계는요, 말 그대로 정통신학과 정통신학을 뿌리 내리는 설교와 가르침보다는 이런 영성주의자, 신비주의자, 힌두교 구루들, 어? 이런 뉴에이저들, 어? 이런 사람들이 영향을 더 많이 받는 지금 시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솔직한 얘기로 만약에 이런 아까 얘기 말한 이런 내용들을 만약에 설교 시간에 다른 식으로 만약에 변형을 시켜서 설교를 해도 지금 성도들은 다 아멘할 사람들이지 이게 잘못됐다는 걸 구별을 못합니다. 절대 구별을 못해요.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이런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 쓴 책들을 정말 조심해야 돼요. 예, 왜냐하면 이런 책들이 굉장히 많이 퍼져 있어요. 많이 퍼져 있다. 많이 퍼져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보면은 아, 아, 그 다음에 넘어가시겠습니다. 사람이 죽는 것이 확실하듯이 사후세계가 존재하는 것 역시 확실하다. 그렇죠. 그러면 사후세계가 존재하는 건 확실합니다. 물론 이 부분에 있어서도 많은 뭐 일부 사람들은 아, 사람은 죽으면 끝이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많이 갖고 있는 생각이잖아요. 그냥 사람은 죽으면 끝이다. 뭐 죽어봐야 뭐 죽음 위에 무슨 세계가 있겠느냐. 어? 그다음에 이제 뭐 돌 김효옥 같은 사람이 얘기하는 건 그 사람도 똑같은 얘기를 해요. 뭐 사람이 죽어서 무슨 천국이 어디 있고 지옥이 어디 있느냐. 그런 건 없다. 김효옥 같은 사람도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런 그 인간의 어떤 사후의 문제에 대해 아주 부정, 부정을 하는 사람, 그 다음에 사후에 대해서 잘못된 걸 역시 가르쳐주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조심해야 되겠죠. 자, 반면에 사후 세계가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여전히 많다. 예, 이제 스티븐 호킹 박사는 천국 또는 사후 세계가 있다고 믿는 것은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동화 같은 이야기일 뿐이며, 컴퓨터가 고장이 나서 작동을 멈추듯 사람은 죽는 순간 뇌가 마지막으로 깜빡이고 그 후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말했다. 예, 자, 이게 지금 그 이제 그 스티븐 호킹 뭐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그 실험 이론 물리학자라잖아요. 스티브 호킹이 말한 게 바로 이겁니다. 그가 말한 것, 그가 지금 여기 밑에 나와 있지만은 영국 일간지 가디언과 인터뷰한 거예요. 가디언과 인터뷰한 내용이 바로 이거예요. 사람이 죽은 이후에는 아무것도 없다. 쉽게 해서 이 사람이 뭐라, 마치 컴퓨터가 딱 작동을 멈추면 끝나는 것처럼 사람도 죽으면 그거와 똑같은 거다. 뭐 특별하게 뭐 더 사람이 죽음 후에 뭐, 뭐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고. 에, 여러분 진짜 만약에 사람이 이렇다면은 어떤 생각을 해야 되겠어요? 굉장히 허무하지 않겠습니까? 어제 그 뭐 어떤 뭐 신문 기사를 보니까요, 요즘은 그 애완견도요, 하도 내가 너무나 우, 하도 웃겨가지고 내가 그 주인에 따라서 종교별로도 애완견도 장례식도 다르답니다. 기독교인의 이 기른 개는요, 기독교식으로 동물 그 장사를 치르고, 불교는 불교식이 있고, 어? 그래서 제가 야, 참 별 희한한 <laughs> 동물은 죽으면 끝이에요. 동물은 죽으면 끝. 성경, 성경에서 동물이 죽음 이후에 뭐 또 다른 뭐 심판을 받거나 어떤 사후에 들어간다는 말씀이 전혀 없어요. 오직 사람만 있어요. 사람만. 그러니까 만약에 인간이 죽음 이후에 아무것도 없다. 그냥 만약에 말 그대로 진짜 컴퓨터가 뭐 작동하면서 끝난 것처럼 우리가 사람이 그런다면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나라는 존재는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자, 나라는 존재는 완전히 없어져요. 그때는 나라는 존재가 없어지니까 내가 나를 의식할 수도 없고 의식할 일도 없고 그냥 모든 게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좀 허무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의외로 이런 생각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많이 있더라고요.
정말입니다. 이런 생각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인간이 죽으면 뭐가 있겠냐? 그냥 죽으면 끝이다. 죽으면 그냥 이제 그 모든 존재가 다 멈추는 것이다. 이렇게 그냥 결론을 맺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죠. 성경은 뭐라 그랬습니까? 사람이 죽음 이후에는 어때요? 심판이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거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우리가 죽음 이후의 세계를 부정한다거나 <clears throat> 아니면 죽음 이후의 세계를 잘못 가르치는 것들은 그건 굉장히 여러분 기독, 그러니까 성경의 진리와는 맞지 않는다는 걸 여러분 아시고, 그런 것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조심해야 되겠죠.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죽음 이후에 대해서 역시 그, 어, 오류, 오류가 많은 그러한 그, 어, 그 내용들의 그 뭐 다양한 뭐 철학적인 글도 있고 또 뭐 이런 감상적인 문학적인 글도 많이 있어요. 우리가 그런 것들을 볼 때마다 아, 이거는 성경하고는 맞지 않는 것인데 성경에는 분명히 인간은 사람이 죽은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는데 이 사람들은 이런 거를 부인하는구나, 부정하는구나. 스티븐 호킹 같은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지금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와 같은 세계관을 지금 어떻게 학교에서 가르치고 있어요. 학교에서 가르치고 있고, 어, 결국 <clears throat> 뭐 우리가 뭐 결국 교회 아닌 다른 모든 세상의 영역에서는 죽음을 이런 식으로 처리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아이들에게 또 하여튼 우리 자신도 그렇지만은 죽음 이후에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야 돼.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 특히 아이들에게 이런 것들을 잘 가르쳐야 돼요. 그래야 아이들이 이런 그 사람들의 글을 읽거나 접할 때 나중에라도 아, 이거는 잘못된 가르침인데 하고 분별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들이 우리가 이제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면은 인류의 역사 속에 임사체험에 대한 수없이 많은 이야기가 왔고 지금도 죽음을 체험했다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다. 죽음을 체험하지 않았지만 일상생활 중에 사후세계 환상을 보았다는 이야기도 많이 있고 책이나 기사를 통해 많이 있고 또 간증 집회를 통해서도 많이 있다. 이런 것들이 우리의 신앙에 어떤 식으로 미치는지 이야기해 보자. 이제 이렇게 얘기했는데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나쁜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요. 우선 좋은 영향은 뭐냐면 아, 사람은 죽음 이후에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세계가 있다는 것을 막연하게 뭔가 알려줄 수 있는 요소도 될 수 있습니다. 나쁜 영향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과는 틀린 죽음의 세계를 보여주는 것. 저는 이게 나쁜 영향이 더 크다고 생각해요. 나쁜 영향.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성경에 세세하게 죽음 이후에 대해서 어떻다 어떻다 하는 걸 자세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지 않았습니다. 사실 그걸 계시한다고 해도 인간이 과연 그걸 이성으로 이해할 수 있을까? 저는 이해를 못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굳이 계시할 필요도 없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가고 천국에 가고 우리가 영생을 얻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뭐 계시록 후반부에 이제 천국에 대한 모습이 짤막한 게 나오잖아요. 그것으로 우리는 만족해요. 그리고 성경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바울이 말한 것 중에 하나님 나라 이 그거는 인간이 상상할 수도 없는 곳이라 그랬어요. 인간이 어떤 상상을 해도 그것은 상상할 수 없는 곳. 그만큼 어때요? 인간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곳이라는 것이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에, 뭐, 뭐 요즘 같은 주기적으로 뭐 천국에 대한 그 뭐 죽음 이후에 뭐 내가 뭘 봤다, 어딜 갔다 왔다 이런 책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는데, 근데 의외로 그런 책들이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자꾸 나오는 거예요. 그런 책들을 좋아하는 사람, 저, 어, 분들도 꽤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책들을 통해서 아, 천국은 이런 곳이구나 하는 걸 뭔가 좀 어떤 위로를 받는 것 같은데 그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 식으로 에, 그 오류가 많이 섞인 그런 기록들, 또 신뢰할 수 없는 그런 기록들을 믿지 말고 성경, 성경의 기록들을 보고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봐, 보, 보고 하나님의 그 어, 우리를 예비하신 죽음 이후의 그 기쁨, 소망, 그거 그 정도만 가지면 됐지 그 이상 불필요한 것을 알게 되면은 큰 문제 생깁니다. 십구 세기에 영, 어, 십구 세기에 어떤 게 유행했었냐면 십구 세기에 이제 영매들이 유행을 많이 했어요. 이 영매들이 누굽니까? 말 그대로 죽은 자와 접촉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십구 세기에 굉장히 유행을 많이 했어요. 굉장히 뭐, 뭐, 어, 뭐 정치가들도 뭐 고위, 뭐 부자들도 가난한 자들도 이 영매들에 의해서 죽은 누구를 만나게 해줄게, 죽은 자식을 만나게 해줄게, 죽은 부모를 만나게 해줄게 해가지고 그런 그 모임을 십구 세기에 굉장히 많아서 아주 유행을 했어요. 유행. 그런 초자연적인 그런 모임들이. 그러니까 그때 이제 사람들이 어떤 접촉을 합니까? 뭔가 이 영매들에 의해서 죽은 자를 음성을 듣거나 뭘 본다거나 이런 것들. 물론 그 가운데 사기꾼들도 많이 있었고 많이 있었어요. 근데 실제로 그 죽은 자와의 접촉은 있어요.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건 가능해요. 그러나 성경은 뭡니까? 그거를 금하잖아요. 왜?
그건 분명히 악령과의 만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절대 성도들은 제가 아까 했지만은 무속, 절대 무속 가까이 하면 안 돼요. 점치는 거, 사주 보는 거, 관상 보는 거, 손금 보는 거, 어? 또 뭐 그 자녀들 결혼한다고 해가지고 뭐 그 뭐 궁합 보는 거 있죠? 그 궁합은 그 아주 뭐 좀처럼 끊어지지 않더라고요, 보니까. 궁합을 본다든가. 여러분 절대 성도들은 그거 정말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정말 금하신 거예요. 그건 미신이고, 아니 미신이라기보단 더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그런 형태는 마귀와 귀신과의 접촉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에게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함으로, 우리 오전에 말씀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 행복한 사람이에요. 구원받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더 이상 뭐, 뭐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의 팔자가 어떻다, 나의 손금이 어떻다, 관상이 어떻다, 너의 뭐 어떤 뭐 궁합이 어떻다, 이런 것들은 우리 성도들에게는 이제는 뭡니까? 해당이 안 돼. 왜 안 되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바깥에 있으면 그게 해당이 돼요. 그리스도 바깥에 있, 있으면 해당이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이제 그 모든 것들이 뭡니까? 단호하게 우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뭐예요? 그 모든 것들을 우리를, 우리 사람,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를 그 모든 것들에도 우리를 자유케 하고 해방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이상 우리 성도들은 일체 하든 일체 어떤 것이라도 그와 같은 것들하고 조금도 관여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뭐, 뭐, 뭐 날을 본다든가 뭐 날짜를 본다든가 이런 것도 하지 마세요. 일체 하여튼 미신적인 건 그런 것들은 다 싹 끊어야지. 교회를 다니면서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어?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궁합도 보고, 어? 뭐 점도 치러 사는 사람도 있다는데 뭐, 뭐 점도 치고, 음? 그 뭐 또 뭐 좀 뭔가 자꾸 그냥 미신적인 생각을 갖고 있, 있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일체 하여튼 뭐 집안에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그 저 그 뭐 하여튼 그 좋지 않은 그, 에, 그 이런 물건들이 있으면 다 갖다 버리십시오. 예? 그래서 저, 저는 그래서 오죽하면 한복 입는 것도 싫어해요. 제가. 한복. 제가 예전에 그랬죠. 우리 교회에서는 제발 좀 한복 입지 말자고. 어?
왜냐하면 우리 문화가요, 우리 문화가 물론 좋은 것도 있지만은 너무 오랜 동안 무속에 너무 찌든 문화예요. 너무 오랜 동안 귀신과 무속과 이방 종교에 너무 오랫동안 찌든 문화이기 때문에 전통이라고 해도 전통이라고 이게 순순히 받아들일 만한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그런 건데, 하여튼 우리 성도님들 집안에 그, 그, 저 하여튼 쓰잘데없는 거, 저 뭐 무슨 뭐 미술품이니 무슨 조각품이니 이런 거 두지 마세요. 그런 거 절대 두지 마십시오. 어디 관광지 가도 그런 거 사오지 마시고 절대 그런 거 집안에 두지 마세요. 또 집안에서 무슨 뭐 탈바가지를 걸어놓는다든가, 어, 무슨 뭐 그 저 뭐, 뭐 제주도 가서 하루방인지 뭔지 그런 거 뭐 갔다 온다든가, 일체 그런 거 두지 마세요. 이, 이, 하나님의 성도들의 백성의 집에는, 자녀들의 집에는 거룩하고 경건한 게 들어와 있어야 돼요. 일체 하여튼 뭐 무슨 그 불필요한 조각품, 뭐 미술품, 이상한 조각, 형상 이런 거 싹 혹시 있으면은 오늘 집에 가서 다 한번 뒤져보세요. 어, 이상한 또 액세서리 같은 것도 그렇고 그런 거 전혀 좋은 게 아닙니다. 그 성도들에게 전혀 영적으로 하나도 좋은 게 아니니까 그거 싹 갖다 버리십시오. 그 하나도 좋은 게, 그 옛날에 그 초기에 그 우리 선교사들이 그 조선 그 우리 선교사들이 초기에 우리나라 오면은 그 예수, 예수님 믿으면은 그 집안에 있던 그런 것들부터 다 불태워 없애버렸대잖아요. 그런 것들부터 다 불태워 없애버리고 일체 그런 게 집안에 못 있게 했다고요. 못 있게. 그 잘한 거죠. 잘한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런 것들이 이게 매개체가 되는 거예요. 매개체가. 알게 모르게 매개체가 돼요. 그러니까 좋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여튼 우리 성도들은요, 거룩한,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풍속, 이방 풍속을 닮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방 풍속이라고 하는 것은 귀신과 다 연관이 되는 것들이에요. 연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풍속조차도 너희가 닮으면 안 된다. 받아들이면 안 된다. 아, 심지어 머리 깎는 것까지도 하나님이 이방인들이 깎는 그런 머리 형태도 깎지 말아라 할 정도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조금이라도 귀신과 이방 문화의 영향을 받는 것은 아주 금했단 말이에요. 금했다. 장신구도 금했어. 장신구. 어? 그 야, 그 저, 그 야곱이 그 디나 그 사건 때, 그 야곱이 어때요? 장신구도 다 갖다 우상의 장신구거든, 장신구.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그런 것부터가 철저해야 됩니다. 그런 것부터 아주 우리의 집이라든가 내 어떤 소지품이라든가 이런 게 받아들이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그게 우리 신앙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 뭐 우리가 근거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닌데 그러는 건 아니거든요. 조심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관광지에 뭐 어디 가서도 일체 뭐 관광품이라고 그런 거 사지 마세요. 사지 마시고, 그리고 집안에다 그런 거 끌어들이지 마십시오. 그냥 그런 건 뭐 좋은 건 아니니까. 자, 우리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천구백칠십이 년 그 미국 애리조나주 스캇스데일에 설립된 엘코라고 하는 생명 연장 재단에서는 냉동 보존술을 통해서 사체를 보관해서 에, 이제 어느 미래 시점에 기술이 더 발달하고 의학 기술이 발달해서 그 죽은 어, 사체, 그 냉동된 사체를 다시 이렇게 살릴 수 있는 뭐 어떤 그러한 그, 어, 것을 연구하고 그런 것들을 추진하는 그 사업을 이제 했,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어, 이런 실험이 실제로 있었죠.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있다고, 지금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굉장히 돈이 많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이 냉동 보관을 하니까 돈이 굉장히 많이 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어느 시점에 가서 이제 의학 기술이 더 좋아져서 냉동 상태에 있는 사람을 다시 회복시켜서 건강하게 살릴 수 있는 뭐 그런 걸 예상하고 또 그런 걸 기대하고 이제 이런 그 연구를 하는 그런 데도 있다고 합니다. 이건 참 어리석은 겁니다. 뭐 인간이 뭐 굳이 뭐 그럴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다고 해봐야 결국 뭐 또 시간이 지나면 또 결국은 또 뭐 병들어 죽거나 늙어 죽을 거 아니겠어요? 뭐 설령 뭐 다시 뭐 산다고 해도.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죽음에, 우리 성도들의 그 사후관은 분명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들의 사후관은 분명히 성경적이어야 됩니다. 뭡니까? 우리 성도들은 죽음은 뭡니까? 우리는 부활을 향한 더 좋은 곳, 더 나은 곳, 우리는 정말 복된 천국으로 간다. 난 하나님의 나라로 간다. 난 주님 곁으로 간다. 이게 우리의 사후관의 첫 번째. 이 사후관만 우리가 바로 서 있다면, 하나님 말씀대로 바로 서 있다면 우리는 뭐 지금 현재 기독교적이지 않은 모든 사후관이 우리에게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건 아무짝에도 우리에게 의미가 없는, 의미가 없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만큼 얼마나 이, 이 참 사람이 죽음 이후에 대한 문제만큼 기독교만큼 온전한 게 사실 어디 있습니까? 다른 종교 아무리 이렇게 살펴봐도 이 사후에 관해서 기독교만큼 명확한 게 없어요. 없어요. 천주교도 문제가 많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요, 예, 믿지 않는 사람들, 소망 없는 사람들과 같이, 아, 죽음은 끝이구나. 아, 죽음은 허무한 것이구나. 아, 죽음은 저주받은 것이구나. 야, 이제 죽으면 어떻게 하냐? 이게 아니라 뭐예요? 우리는 죽음은 뭐예요? 우리는 더 좋은 하나님 나라에 간다. 난 주님 앞에 간다. 난 영원한 주님 앞에 가서 영생을 누릴 거다. 그러니까 기독교의 죽음은 밝습니다. 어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 여러분, 항상 이러한 그 참 그 교리, 이러한 말씀에 평소에 항상 잘 이걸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 자신이든 또 뭐, 어, 뭐 하나님 믿는 내 누구든 만약에 죽음이 왔을 때 우리는 오히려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오히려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참, 참 영생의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사후관, 사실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사후관이 분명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이 자기의 죽음 이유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죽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사실 신자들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성도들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성도들도 그런 가르침을 교회에서 잘 가르침 받지 못해서 그런 건지, 잘 가르쳤는데 믿음이 없어서 그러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성도들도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선민교회 우리 성도분들은 이런 부분에서 내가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이런 사후관을 잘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예, 잠깐 쉬겠습니다.